안녕하세요. 조쌤과학의 조쌤입니다. 자, 여기는 중학교 2학년 문제 혼합물 분리에 대해서 이제 나와 있는 하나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물하고 철가루, 소금, 스타이로폼의 네 가지 물질이 있고요. 이거의 혼합물을 각각의 물질의 특성을 이용해서 분리하는 방법을 개념과 원리 그리고 물질의 특성이 어떤 게 사용되었을까라고 하는 걸 자세한 설명을 부탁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일단 물, 철가루, 소금, 스타이로폼이 모두 섞여 있는 거니까요. 하나의 이제 우리 뭘로 보냐면요. 수조가 있어야 되겠죠. 자, 수조가 있어야 되겠고, 아니면은 뭐 작은 뭐 좀 더 큰 비커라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수조를 한번 보실게요. 자, 요렇게 수조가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요렇게 네 가지 혼합물이 들어있어요. 그쵸? 일단은 철가루는 뭐 녹는 게 아니니까요. 섞게 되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여기 밑에 철가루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예, 철가루가 돼 있고요. 예, 철가루는 상당히 이제 물에 비해서 무겁습니다. 그래서 무거우니까 이제 가라앉게 돼 있고요. 예, 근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소금은 물에 녹으니까 이제 소금물이 될 거예요. 소금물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타이로폼은 가볍거든요. 예, 소금물보다는 밀도가 이제 작아서요. 가볍습니다. 그래서 떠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쵸? 예, 떠 있을 겁니다. 요게 이제 우리가 스타이로폼이 되는 거예요. 스타이로폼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쓰겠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분리를 하나 할 수 있겠죠? 예, 그죠? 자, 뭐가 되는 거냐면요. 요 스타이로폼을 갖다 건져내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하나 이제 건져내게 되면 남아있는 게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그치? 밑에 이제 철가루가 이렇게 있고요. 소금물이고요. 예, 소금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에는 바닥에 이렇게 철가루가 있을 거예요. 그쵸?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요 단계에서 우리가 이제 1번이라 할게요. 자, 요 단계에서 우리가 스타이로폼을 갖다 분리해냈는데요. 그쵸? 자, 요때 이용한 물질의 특성은 뭐냐면 바로 밀도가 되겠습니다. 밀도가 되는 거거든요. 밀도를 이용해서 이 스타이로폼을 갖다 분리해낸 건데, 그럼 밀도가 뭔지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밀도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이 밀자라고 하는 게 조밀하다 할 때 그 밀자예요. 조밀조밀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치? 알갱이들이 뭡니까? 흩어져 있는 게 아니고, 그치? 될 수 있는 대로 아주 뭡니까? 가깝게 붙어 있다고 하는 정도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우리가 밀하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자, 빽빽하다라고 하는 말도 씁니다. 그래서 이거는 빽빽하다라는 뜻이고요. 빽빽하다.
빽빽하다 이런 뜻이고요. 하다라는 뜻이고, 여기에 있는 도라고 하는 것은 정도를 말하는 거예요. 정도. 그래서 빽빽한 정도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알갱이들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는 경우랑 듬성듬성 들어차 있는 걸 보게 되면은 똑같은 공간이라 하더라도요, 예, 무게가 달라지겠죠. 자, 그래서요, 예, 다르니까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뭐라고 번역하냐면요, 밀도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무거운 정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무거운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두 개 중에서, 그치? 아, 무거운 놈은 가라앉게 되고요, 가벼운 놈은 뜨게 될 거죠. 그래서 이 밀도란 말을 갖다가 이제 무거운 정도라는 걸 표현을 가지고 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일로 와 보실까요? 예, 여기 보시면은 지금 보면 소금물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는 건데요. 자, 소금물에 대해서 하나는 가라앉아 있고 하나는 떠 있죠. 그죠? 소금물에 대해서 떠 있는 것은 그만큼 가볍다는 얘기고요. 소금물에 대해서 가라앉아 있는 이 철가루는 그만큼 이거에 비해서는 상당하게 무겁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밀도가 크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무겁다는 뜻이고, 무거운 놈은 항상 아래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벼운 것은 이제 밀도가 작다라고 얘기하고요. 예, 밀도가 작은 놈은 항상 위쪽에 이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가벼운 놈은 뜨고, 그다음 무거운 놈은 가라앉는다. 뭘 아시겠죠? 이게 바로 이제 밀도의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물질의 특성에 대해서 이용한 거는 바로 밀도가 되는데요. 이때 특성이라고 하는 이 개념은, 자, 물질의 특성이지 않습니까? 이 특성이라고 하는 게 특별한 성질이라는 게 또 되는 거지만요. 사람은 개성이라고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물질도 개성이 있어요라고 하는 사람은 없겠죠. 자, 물질은 바로 특성이란 말을 씁니다. 그지? 그 물질만이 갖는 고유한 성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특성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만이 갖는 고유한 성질이다라고 하는 그 물질이 가지는, 예, 고유한 성질. 예, 고유한 성질이니까 이제 물질마다 다 다른 값을 갖는 거예요. 아니, 이제 그런 게 뭐가 있냐면은요. 그런 게 뭐가 있냐면 이제 녹는 점이 있고요. 녹는 점과 같은 것이 이제 바로 뭐냐면 어는 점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끓는 점이 있고요. 끓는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끓는 점이 있고, 그리고 이제 밀도가 있어요. 밀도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용해도가 있습니다. 용해도가 있죠.
자, 엄마 그래서 물질 특성 그래가지고 아마 이런 것들을 한번 배운 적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이런 것들이 그 물질만이 갖는 고유한 성질이고요. 그러니까 물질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자, 끓는 점을 이용해 가지고, 그치, 이용해 가지고 이제 물질 구별해낼 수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런 것들을 우리가 특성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스타로폼하고 그다음에 여기서 스타로폼을 갖다가 이제 분리해내는 방법을 우리가 밀도를 이용해서 분리해냈다라고 해서 밀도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철가루하고 이제 소금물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철가루를 이제 분리를 해내야 되는데, 자, 철가루는 그쵸? 소금물하고 할 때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쵸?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어떻게 하냐면은요, 거름 장치를 이용해서 거르는 거죠. 어차피 거름 종이에서 이제 빠져나가는 건 소금물이 빠져나가고 이게 녹은 게 아니니까요. 거름 종이에 남아 있는 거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첫 번째는 여과입니다. 여과. 자, 하나는 녹고 하나는 녹지 않은 상태니까요. 그렇지. 이거는 또 용해도를 이용하는 거죠. 용해도. 물질 특성 중에서 하나는 녹고 하나는 녹지 않는 거니까요. 자, 용해도를 이용해서 우리가 분리해낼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때 이거는 여과를 이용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뭐가 있냐면요. 두 번째는 바로 자성입니다. 자석. 다시 말하면 여기다가 자석 집어넣게 되면 철가루는 자석에 다 달라붙겠죠. 그래서 달라붙으니까 그 자석을 들어 올리게 되면은 그 자석에 철가루가 모두 달라붙게 되므로 소금물하고 철가루도 분리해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용되고 있는 물질의 특성은 바로 자성이에요. 자성. 자성이라고 하는 건 자기적 성질을 말하는 겁니다. 그치? 이제 그런 것도 이제 물질에 갖는 고유한 특징에 해당하는 거죠. 특성에 해당하는 겁니다. 자성도요. 자성도 여기도 해당하는 겁니다. 자성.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석에 달라붙는 거는 뭐 쇠붙이하고, 그지? 자석 같은 거죠. 이런 것들은 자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달라붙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걸 이용해 가지고 이제 분리해 내는 겁니다. 그래서 여과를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과 장치입니다. 그 다음에 자석을 이용해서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제일 간단한 방법은 이제 자석이겠죠. 자석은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집어넣어서 철가루 다 달라붙으면 이제 꺼내게 되면은 거기에 이제 철가루하고 소금물하고 분리가 되겠습니다. 요번에 이제 자석을 넣었다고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가 되는데 요거는 바로 뭘 이용한 거냐면요. 바로 자성이 되겠습니다. 자성. 이렇게 자성이라고 쓸게요. 자, 그럼 남아있는 거는 그러면 이제 철가루가 제거됐잖아요. 뭐 분리가 된 상태가 되는 거니까요. 근데 이제 뭐가 남는 거냐면, 이제 요렇게 소금물만 남게 됩니다. 요렇게.
이게 소금물이죠. 자, 그러면 소금물에서 이제 어떻게 소금하고 물하고 이제 분리가 되냐 이런 얘기죠. 예, 그거는 이제 가열하면 됩니다. 가열하게 되게 되면 이제 물은 다 날아가게 되고요. 바닥에 바로 소금만 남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가열하게 되게 되는데요. 자, 가열 볼까요? 여기가 세 번째가 이제 가열입니다. 자, 가열한다는 얘기는 바로 뭘 이용하는 거냐면 바로 증류예요. 예, 증류입니다. 자, 고체인데 그 물에 녹는 이 고체는 그 혼합물이지 않습니까? 그죠? 증류라고 하는 걸 이용하게 되게 되면은 액체인 물을 날려보내고 그 다음에 날려보내고 난 다음에 이제 밑에 보게 되면 이제 소금만 남아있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 증류라고 하는 방법을 이용해 가지고 액체를 날려보내는 그런 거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거는 이제 뭐가 남아있는 거냐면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소금만 남아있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물은 또 이제 물을 갖다가 이제 포집하는 수증기를 날아가는 거니까요. 수증기를 갖다 모을 수 있는 장치를 해서 하시게 되면 물하고 소금하고 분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와 같이 혼합물이 있으면은 그 혼합물 갖다가 이제 어떻게 분리하냐면 전부 다 물질의 이 특성을 이용해 가지고 혼합물을 분리한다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어쨌든 자, 혼합물 분리에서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